국내 유일 과일 테마공원이 있는 충청북도 영동은 달콤하고 싱그러운 과일의 성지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흥겨운 멋과 가락이 돋보이는 국악의 성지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국악기 제작촌과 박물관, 국악기 체험 전수관이 자리하고 있는 영동군 심천면 국악의 거리로도 꼭 찾아가 봐야 할 명소입니다. 영동군의 국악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고구려의 왕산악, 신라의 우륵과 함께 우리나라 3대 악성으로 추앙받고 있는 난계 박연의 생가가 있는 곳이자 영정을 모시는 사당인 난계사가 있어 거성 박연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인데요. 난계 박연이 즐겨 찾아 피리를 불었다는 옥계폭포도 그중 하나. 피리 소리를 듣고 동물들까지 모여들었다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 곳인데요. 폭포의 운치를 더하는 피리 소리가 들려오는 곳으로 가까이 다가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에서 대금은 거는 박연 선생님을 회상하면서 한번 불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영동에는 국악의 거리, 국악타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 가시면은 또 이제 여러 가지 대금도 체험할 수 있고, 난타도 체험할 수 있고, 청구도 체험할 수 있는 국악의 국악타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우리 전통음악을 보고 듣고 느끼며 체험할 수 있는 국악타운.
네, 어서 오십시오.
와, 여기 오니까요.
네.
영동이 국악의 성지라는 말을 이곳에 오니 더욱 실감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곳은 국악의 성지란 말 그대로 말답게 이쪽은 전국 최초의 체험 체류 국악타운 곳이 이 체험촌의 이곳입니다.
오감만족 영동국악의 멋을 전합니다. 이행구 난계 국악박물관장.
아, 전국 최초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전국 최초로 세워진 곳이 국악체험촌입니다. 여기는 박연 선생님의 고장으로서 박연 선생님의 얼가, 박연 선생님 이상, 박연 선생님의 길을 받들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곳이 이 국악체험촌입니다.
2015년 설립된 이곳은 크게 네 곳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들어서는 이곳은요.
아, 네, 여기는 소리창조관 건물로서 <laughs> 여기는 체험을 하는 곳입니다. 갖고 이제 뭐 사물놀이, 난타 체험도 하고, 뭐 장구 체험도 하고, 현악기 가야금 검인으로 체험하는 곳이 네 개로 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 방별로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소리창조관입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누구나가 이용했습니다. 갖고 여기는 저희 강사 선생님들이 항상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체험실로 들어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난타 체험실입니다.
아, 제가 체험해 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을 더 선호합니다.
아, 난타 하면 또 나도 자신 있는데.
아이고, 북이 굉장히 많아요.
색깔도 예쁜데요?
난타는 우리나라 전통은 아니고요. 1980년대 이후에 생겨난 전통을 바탕으로 한 창작 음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가죽의 사이즈가 다르면 음의 높이가 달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이즈가 다른 악기를 모아놓고 친다고 그래서 모든 북이라고도 하고 북합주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난타를 해볼 건데, 그 장단은 우리나라 장단을 기본으로 하되 타법은 드럼 타법을 응용해서 이 난타를 만들었습니다. 편하게 체험이기 때문에 오른손을 1번, 왼손을 2번, 오른손 3번, 왼손 4번, 1, 2, 3, 4라고 표현을 해드릴게요. 손등에 하늘 보게 엄지로 검지로 살짝 하시고 뒤에는 풀어주시고 해서 북면에서 조금 떨어지게 한 다음에 오른손이 1번이라고 그랬죠?
네, 네,
1, 2, 3, 4 한번 해보세요. 시작. 네, 큰 소리를 내고 싶으면 들었다 놓으면 되겠죠.
네.
시작. 그렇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신명나는 난타 체험이 끝난 후 체류형 국악타운답게 잘 갖춰져 있는 다양한 크기의 숙박시설까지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2인실, 6인실, 가족실 등 쾌적하고 깔끔한 총 43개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는 이곳.
와, 방 좋네요. 여긴 어딘가요?
근데 이쪽은 국악누리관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되어 있는데 2인실, 6인실, 가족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0명이 한꺼번에 숙박을 할 수 있는 곳이 이 국악누리관입니다.
오, 하룻밤 묵으면서 저렇게 국악을 오감으로 만끽할 수 있는 곳이네요.
아까 들렸던 이 체험관도 두루두루 섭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깔끔하고 세탁실까지. 아유, 너무 좋네요.
다음으로 찾은 곳은 우리 소리관. 이곳에서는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통국악의 품격을 전합니다. 이승미 난계국악단 행정실장.
네, 여기는 특별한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아, 네.
특별한 분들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함께 안으로 들어섰는데요.
오, 소리가 들리는데요?
네, 여기는 지금 난계국악단이 연습을 하고 있는 장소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단장, 상임지휘자와 더불어 약 30여 명 이상의 단원들이 소속되어 있는 전국 최초의 국립국악관현악단. 함께 신명나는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었는데요.
격동이라는 곡으로 그 원초적 음악 집단 이드라는 그 연주자들이 스스로 작곡하고 스스로 연주하면서 그렇게 구성된 곡을 저희는 지금 협연 버전이 아닌 이런 실내악 형태의 상설 버전으로 한번 그렇게 각색을 해서 태평소 위주의 곡이라 웅장하면서도 좀 호감도가 높은 곡이라고 할 수 있는 곡이고요.
저희 영동 난계국악단은 최초의 군 단위에서는 처음으로 관립단체가 만들어진 국악단으로서 1991년도에서 현재 2022년도에 이르기까지 31년 차를 맞는 그런 관립단체 국악단이고요. 저희가 주로 하는 음악들은 전통음악, 민속음악, 또 창작음악뿐만이 아니라 또 난계 선생님의 또 그런 업적과 어를 또 보존 계승하기 위해서 각종 제리악까지도 저희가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소리관에 보면은 토요상설이 이루어지고 있는 300석 규모의 공연장이 있어요. 근데 그곳에 가끔 이제 외국인 분들께서 방문을 해주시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짧게나마 뭐 중국 분들이 오시면 따라해달라는 말을 중국어로 혹은 러시아 분들께서 오시면 러시아어로 이렇게 추임새를 같이 유도를 부탁드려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데 우리 말 뜻도 모르시는 분들께서 그런 추임새 함께 해주시면서 이렇게 우리 음악 즐겨주실 때 그런 기억들이 이제 종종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네.
피리, 대금, 가야금, 거문고, 아쟁 등의 악기로 이뤄내는 흥겨움. 세종시대 아악 정리의 업적을 남긴 난계 박연의 예술적 혼과 음악적 업적을 잇고 있는 국악관현악단 단원들.
우리 소리관 공연장이고요. 지금 300석의 규모를 갖고 있는 소극장입니다. 주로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토요상설을 하는데요. 이곳에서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획 공연으로 맨 처음에 시작을 했던 토요상설이었는데 이게 이제 문광부에서 좋은 공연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서 저희들이 토요상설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설 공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사절로서 다양한 콜라보 공연도 진행하며 국악의 멋을 널리 전하고 있는데요.
해금으로 다시 들어보는 들국화의 명곡 걱정 말아요 그대 함께 감상해 보시죠.
국악의 고장인 만큼 학교마다 국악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가야금하고 해금을 배웠었는데 그 중에 해금이란 악기가 너무 매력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아쟁의 소리도 새롭게 들립니다.
제가 음악하면서 조금 힘들거나 이럴 때 좀 그 음악을 들으면서 많이 좀 치유받고 그랬던 곡입니다. 아쟁은 사람의 목소리와 가장 비슷한 그런 음색을 가지고 있는데 표현하는 과정에서 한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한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악기이고 뭔가 애절함이 많이 묻어난 악기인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도 한국의 소리, 국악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2013년 호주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에서 우리나라 국악단 최초로 연주한 것도 영동의 난계 국악단입니다.
국악을 접하지 못하는 소외 지역 같은 곳에서도 저희에게 요청만 있으면 저희가 언제든지 찾아가서 공연을 합니다.
매주 토요일에 우리 소리관에서 난계국악단 상설 공연이 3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연중 무휴로 이렇게 상설 공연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공연 보시러 많이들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1년에 4번씩 이렇게 또 정기 연주회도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난계국악단 많이 찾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찾은 이곳엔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재된 명물이 있는데요.
원장님, 그런데 이곳에 엄청난 기록을 가진 게 있다면서요?
네. 네, 영동군에는 지금 이쪽에 있는 세계에서 엄청난 기록을 가진 게 진짜로 무시무시한 게 있습니다. 하나가.
오, 어떤 건데요?
소 가죽으로 만든 게 있는데 무려 소가 한 40마리 이상을 가지고 만든 무궁무진한 물건이 하나 상품 있습니다.
40마리요?
네네. 소가 40마리 이상을 건져서 만든 겁니다.
난계 박연의 탄생 551주년을 기념하며 만든 이것.
아유, 이제 안 보이시나요? 지금 점점 점점 이게 보이시는 것 같은데.
어디에요? 어디요?
근데 이쪽에 조금 보시면 이제 왼쪽으로 살짝 돌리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영동군에서 자랑하는 큰 북, 청고라는 북입니다.
와, 진짜 굉장한데요?
이 영동의 보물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랑이네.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니까 천고 최고.
와, 엄청 크네요?
네, 엄청 큽니다. 이게 이제 청고라는 북인데 이 청고라는 북을 갖다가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소가 40마리 이상을 건져서 만든 북이 이 세계에서 현재 가장 큰 북으로 기록된 북이 이 청고입니다.
아, 혹시 기네스북에도 올렸어요?
네, 기네스 월드에 지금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북으로 등재된 북이 이 청고북입니다.
얼마나 크길래요?
아, 이게 지금 지름이 6m고요. 무게가 거의 한 7톤 이상이 갑니다. 예, 그래서 이게 가죽은 지금 현재 이쪽 9마리, 저쪽 뒤쪽에 9마리 해가지고 이어서 만든 거지만은 18마리를 붙여서 만든 북입니다.
전통 방식의 가죽 무두질 기술을 보유하고 울림통 제작 기술을 온전하게 계승한 이석재 장인의 진두지휘하에 완성된 북인데요. 6명의 악기장이 대형 크레인까지 동원하며 15개월 동안 제작한 초대형 북은 소망과 염원을 하늘에 전달하는 북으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네모세모 대박나라!
소리의 여운이 깊게 울리는 청고의 매력과 한국 국악을 세계에 널리 전하기 위한 영동군의 노력.
영동군에서 열리는 와인과 국악축제 모습이 보입니다.
저희가 영동군에서는 2025년을 목표로 세계 국악 엑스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사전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세계 민속음악 단체를 초청하여서 초청 공연과 국제 학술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올해는 6개국을 초청하였고 내년, 내후년까지 매년 5개국에서 10개국 정도 초청을 하여서 2025년까지 프리엑스포 개념으로 사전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것을 지키기 위한 마음으로 만들어진 곳, 충청북도 영동의 국악체험촌을 찾아가 봤는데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음악, 국악의 성지이자 세계인들의 화합의 장이 되고자 노력하는 영동에서 그 흥겨움과 멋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국악의 고장 영동에서 전해드렸습니다.